안녕하세요, 예다입니다. 오늘은 봄에만 맛볼 수 있는 별미인 실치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실치는 장고항에서 사온 것인데요. 몸통이 가늘고 기다랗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재료와 분량은 영상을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감자와 양파, 호박, 당근, 깻잎은 곱게 채 썰어 주세요. 이 외에도 기호에 맞게 야채는 추가하시거나 빼셔도 무방하답니다. 이 실치를 대부분 사람들은 벵어포의 주재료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사실은 베도라치의 치어랍니다. 야채들을 썰으실 때는 주재료의 크기나 모양에 맞춰서 썰으시면 이질감이 없이 보기 괜찮답니다. 부추는 사 내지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시고요. 청양고추는 모양을 살려서 얇게 얇게 썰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크리미 또는 맛살은 길이로 곱게 찢어 놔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야채들이 준비가 되었다면 부침개 반죽을 해보셔야 되는데 반죽 재료는 영상을 참고해서 봐주세요. 저는 세 가지를 섞어서 만들었는데 부침가루와 튀김가루, 감자 전분, 그리고 여기에 저만의 비법인 마늘 반 큰술을 넣어주어서 반죽물을 만들었답니다. 반죽물이 만들어졌다면 여기에 썰어 놓았던 야채와 실치를 넣고 부침개 반죽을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시고 반죽을 올려 얇게 편 후 앞뒤를 노릇노릇하게 붙여주세요. 이때 불의 세기는 중불이랍니다. 식용유를 많이 두르고 튀기는 듯이 붙일 경우는 강불도 가능한데요. 보통은 중불로 하면 타지 않고 노릇하게 붙이기가 쉽답니다.
부치는 중간중간에 기름이 부족하시면 팬의 바깥쪽부터 부어서 보충해주세요. 이렇게 완성된 실치전은 양념간장 또는 초간장과 함께 드시면 되시는데 그 맛은 부드러운 해물파전 먹는 그런 느낌이었답니다.